안녕하세요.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수인 분당선 지하철역 사리역으로 도보 오 분 이내에 초역세권 신축 빌라고요. 인근 수인 분당선 사리역과 한정거장 거리에 한대앞역에서 지하철 사 호선으로 환승 가능한 곳이고요. 어, 인근의 유치원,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도보로 통학이 다 가능하고요. 오목골 공원, 대형마트, 은행, 편의점, 식당, 카페 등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고 건축주가 직접 시공해서 분양했기 때문에 책임을 지고 시공을 한 곳이어서 저렴한 분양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십삼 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요. 고급 내외장재가 사용되었고 모든 방과 거실에 어, 각각 시스템 에어컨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. 전 세대의 거실창이 도로 측면으로 설계가 되어서 아파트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즉시 입주 가능한 곳이고요. 팬트리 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내진 설계되어서 층간소음재도 같이 시공되어 있고 강마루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에 걱정이 없을 것 같아요. 현관 입구랑 입구에 보시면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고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장입니다. 햇살이 따스하게 들어오는 이곳을 함께 둘러보실게요. 현관 입구 쪽 전실로 중문과 함께 신발장이 길게 나와 있고 하단에는 띄움 시공을 해서 조명도 같이 달려있네요. 일상화를 띄움 시공한 곳에 보관해둬도 보기에도 깔끔하고 맞은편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한 번에 소등하기도 쉽습니다. 현관을 통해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복도식으로 연결된 구조고요. 안쪽으로 향해서 들어오시면 팬트리 공간이 따로 있어요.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 곳이 많지 않은데 어, 팬트리 공간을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거실로 들어가 보게, 볼게요. 거실로 들어오시면 화이트 인테리어와 밝은 채광으로 집이 더 넓어 보이고 어떤 색상의 가구와 가전과도 함께 잘 어울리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. 내진 시공을 하였고 케이에스 받은 층간소음재로 넣어서 시공했다고 하니 층간소음으로 인한 걱정도 없을 것 같고요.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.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풍겨주고 있으며 내구성이 뛰어나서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. 열 전도율이 좋아서 난방비 절감을 할 수 있고 청소하기도 편하다고 하는데요. 냉난방 효율도 뛰어나서 여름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해서 세련된 느낌을 더해 보이고 소파월은 심플하게 시공해서 액자를 걸어두면 어, 꾸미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. 천장을 우물형 모양으로 해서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을 느낄 수 있, 있는데요. 실내 조명을 엘이디 등을 사용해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가족들 시력 보호도 가능하고요. 천장에는 각각 조절이 가능해서 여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전기세 절감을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주방으로 보시면 기역자 동선으로 나와서 조리하기 쉽고 높이가 같은 아일랜드 테이블이 있어요. 그리고 조리한 뒤에 식사를 편하게 같이 하실 수 있어 보이고요. 삼 구 가스레인지 있고 주방 사용 시에 어, 거실에 큰 창이 있어서 환기 및 냄새 제거가 효율적일 것 같아 보입니다. 화이트톤과 실버 컬러장의 미러장으로 밝고 화사한 분위기를 느끼게 하며 상부 수납장은 벽을 따라서 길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냉장고를 위한 자리도 나오고 대면형 주방으로 전기레인지가 거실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. 키 큰 장도 있어서 밥통이나 전자레인지를 두고 사용하면 편리해 보입니다. 팬트리장 공간이 있어서 식재료나 주방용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팬트리장 옆, 옆쪽으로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. 메인 욕실로 가시면은 욕실에 수전의 배치도 잘 나와 있고요. 욕조가 있어서 씻기 편리할 것 같아요. 레인 샤워기와 파티션이 있으며 반다리 세면대로 바닥 청소할 때 걸리는 곳이 적어요. 바닥은 무광 타일이고 미러 수납장이 위에 들어가 있네요. 나머지는 이제 세 개의 여유로운 방이 나와 있는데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. 안방은 공간도 여유롭고 침구와 가구를 들이고도 생활이 편리해 보입니다. 욕실도 나오고 옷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나오네요. 창문을 통해서 환기가 잘 되고 강마루 바닥으로 시공되어 있고요. 부부 욕실은 그레이톤으로 모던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. 미러장으로 수건 수납도 넉넉해 보입니다. 옆에 쪽으로 드레스룸이 작게 어, 설치되어 있는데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해 보이는 것 같아요. 다음은 다시 복도를 향해서 중간 방으로 가볼게요. 중간 방은 침대와 책상을 둔 자녀들이 사용하시기에 편리해 보이고요. 불투명 유리라 외부에서 실내가 안 보이고 이중 창문으로 단열도 잘 될 것 같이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작은 방으로 가보실게요. 작은 방은 베란다가 있는 곳인데요. 어, 베란다가 있어서 워시타워 등을 두시고 어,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녀 놀이방이나 서재로 사용하셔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까지 사리역 근처에 위치한 쓰리룸 신축 빌라를 살펴보았는데요. 저렴한 실입주금 착한 분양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라시고요. 안산시 전역에 다양한 신축 빌라를 확보하고 있으니까 시청자분들의 요구와 조건에 부합하는 집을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추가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유선으로 문의 주시고 나와 내 가족이 살고 싶은 집만 바라보는 집바라기 현주실장이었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안녕.